네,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예, 좀 전에 찍은 게 또 오디오가 날아가서 다시 촬영하게 돼서 좀 짧게 하겠습니다. 핵심만. 좀 전에 친 스윙을 보시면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평소에 했던 스윙이랑 좀 달라요. 근데 저는 원래 스윙을 한 가지로 정해놓고 치지 않고 좀 내키는 대로 치는 편인데, 그냥 몸의 상태 좀 피곤할 때나 정상적일 때나, 그리고 옷을 두껍게 입었을 때, undulation 이럴 때 그냥 그때그때 맞는 스윙을 하는 편인데, 이걸 다 외워서 한다 그러면은 못하겠죠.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치는 건데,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임팩의 원리를 깨달으면 충분히 가능하세요. 그 첫 번째는 제가 전에 올린 스윙 궤도의 비밀, 그 정도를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스윙 궤도를 이해했으면 그 다음엔 스윙의 최저점만 이해하시면 스윙은 거의 깨달으셨다고 봐도 됩니다. 근데 스윙의 최저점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네, 볼이 이렇게 가운데 있다 그러면 이게 궤도라고 하면 이렇게 똑바른 원이 아니라 기울어진 원일 텐데, 이렇게 정중앙에 볼이 있는 궤도가 아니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디봇이 앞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최저점이 앞일 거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최저점이 뒤에요. 그래서 약간 어퍼 블로우로 맞게 되고, 우드나 이런 것들은 좀 긴 채는 이렇게 완전히 사이드 블로우가 되게 이렇게 치게 되는데, 최저점을 어디에 형성하느냐 이것만 알면 스윙이 굉장히 간단해질 수 있고 그때그때 맞춰 치는 게 가능합니다. 근데 스윙의 최저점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연습을 통해서 궤도를 만들면서 땅에 어디서 치는지를 보면 되겠지만, 가장 제가 현실적으로 직접적인 원인을 알려드리면 손에서 그것을 찾을 수가 있는데, 일단 제가 interlocking 그립을 잡거든요. 그래서 interlocking 그립을 잡아보세요. 오버래핑 잡으시는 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지금만 해보시고 나중에 원래대로 치시면 되니까. 이렇게 interlocking을 잡으시고 양쪽 검지를 펴세요. 펴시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그래서 뒤에서 스윙할 때 보면 지금 어드레스에서는 오른손 검지가 앞에 있고 왼손 검지 뒤에 있죠. 그래서 백스윙을 제가 시작을 해보면 지금은 검지 위치가 두 개가 비슷해요. 어느 한 개가 앞에 있지 않고 오른손이 위에만 있죠, 그냥. 이때 백스윙을 더하면 오른쪽 검지가 뒤로 넘어가고 왼쪽 검지는 앞에 있어요. 이렇게 왼쪽 검지를 오른쪽 검지가 넘어가고, 다운스윙 때는 그 반대예요. 다시 넘어오는, 그게 스퀘어겠죠. 리-, 로테이션 릴리즈가 돼야 되는 이유이기도 한데, 그래서 이 검지를 검지 기준으로 왼손 검지 라인을 오른손이 넘어갔다 다시 넘어오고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오른손의 검지는 이 채 자체라고 보시면 돼요. 헤드를 검지로 느끼라는 얘기도 있고, 칠 때 검지로 걸어서 치라는 얘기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판단을 하면 왼손 검지 라인에 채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검지를 넘어갔다 다시 뒤로 왔다 다운스윙, 백스윙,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네, 손으로 하면 이렇게 검지가 이렇게 있는데 오른손 자체라고 보셔도 돼요. 검지 자체는. 그래서 백스윙 때는 요게 넘어갔다, 다운스윙 때는 다시 이게 넘어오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을 스윙에서 해준다 그러면은 백스윙 때 넘어갔다가 다운스윙 때는 왼손이 리드를 하고 다시 이게 넘어와서 공을 치고 나가겠죠. 근데 이것이 왼손 등이 땅을 봤을 때만 넘어갈 수 있어요. 이게 왼손 검지가 이렇게 역회전을 해서 하늘을 보게 되면 이렇게 위로 올려 쳐지게 되죠. 그래서 퍼올리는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 열려서 다시 검지가 넘어오지 못하면, 이 라인을 넘어오지 못하면 릴리즈가 안 되고 그냥 열려서 나가는 경우도 있고 슬라이스도 있지만, 중요한 건 최저점이 왼쪽에서 형성이 안 돼요. 네, 제가 설명하기 쉽게 오른손 대신에 이걸 가지고 해볼게요. 그러면 왼손 검지 라인에 이렇게 이 채를 잡고 있는데, 백스윙 때는 이렇게 가서 이 검지 라인 뒤로 오른손이 넘어왔어요. 그러면 다운스윙을 제가 천천히 해볼게요. 화면을 보고 해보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검지 라인을 넘어서 힘이 빠져 있으면 뚝 떨어져요. 뚝 떨어져서 이렇게 디봇을 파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왼손이 리드하고 이쪽에서 검지 라인을 넘어서 최저점을 형성하고 나가는 거예요. 옆에서 보여드리면 내려와서 이 검지 라인을 여기서 실제로는 뚝 떨어져요. 채가 무게로 뚝 떨어지고 이렇게 돌아 나가게 돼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데, 그래서 이 검지 라인을 이게 넘어오지 못하면 던져지는 느낌이 안 나요. 뿌려지는 느낌도 안 나고, 그래서 뭔가 답답한 스윙이 되고, 중요한 거는 이 검지 라인을 넘어왔을 때 한 번 채가 더 떨어져서 최저점을 형성하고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것을 손목이 원활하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초보자들께서는 여기서 최저점 형성이 안 되고 그 연습 스윙 때 땅도 잘 안 맞는 거예요. 요게 이렇게 내려왔을 때 검지 라인을 넘어서 이게 뚝 떨어졌다가 올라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없어서. 근데 왼손을 제가 역회전을 시켜 볼게요. 이렇게 땅을 보게 하지 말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는 분이 계세요. 초보자들께서는 엄지가 반대로 움직여서, 네, 왼손이죠. 왼손이 이렇게 등을 보고 못 가고 이렇게 반대로 움직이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떠올리는 스윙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올리는 스윙. 이것도 스퀘어는 만들 수 있는데 문제점은 보세요. 이게 이렇게 됐을 때 검지 라인을 넘어올 수가 없어요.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이쪽으로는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립을 잡고 있어서 떨어지는 건 오히려 이렇게 왔을 때 여기로만 떨어질 수 있어요. 이 검지 라인 사이로 이쪽으로는 넘어갈 수 있는데 이렇게 왔을 때 이쪽으로는 안 넘어가진다고요. 그러니까 채가 떨어지지 않으니까 최저점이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정상적으로 손등을 보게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화면에서 보기에도 왔다가 여기서 한번 이게 넘어가면서 더 떨어져서 이쪽이 더 낮을 거고요. 역회전을 시켜보면 scooping처럼 되면 이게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쪽이 더 낮아졌다가 이제 올라가요, 바로 채가. 그래서 아무리 쳐도 나는 퍼올리는 스윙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게 정상적으로 손등이 이렇게 보, 보지 못하고 반대로 돌아서 오른손으로 떠올려지는 거고, 원래는 손등이 들어가고 이 손등의 검지, 왼손등에 있는 검지를 이게 이때 이렇게 되면 이게 무게가 있기 때문에 저절로 이쪽으로 뿌려진단 말이죠. 이렇게 보세요. 리드, 그 다음에 엄지 검지 사이로 이게 한번 더 던져져서 이렇게, 그렇게 하니까 스윙의 모습이 나오죠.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왔다가 한 번 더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은 이 엄지 검지, 검지 라인 위로만 떨어질 수 있어요. 채는 이 반대로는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하는 스윙이 최저점을 형성하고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내가 이렇게 와서 아, 이렇게 쳐야지 하면 보세요. 예, 엄지 검지 사이로 움직이면 이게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정상적인 거는 제가 이렇게 하면 일로 떨어질 수 있죠. 스윙 동작이나 궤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엄지 검지 라인을 반드시 어떤 수를 쓰든지 넘어와야 된다. 근데 이렇게 하고도 이걸 힘을 주고 있어서 떨어지지 않고 그냥 가면은 이것도 최저점이 안 되는 거예요. 왔을 때 그냥 가면, 그러니까 여기서 힘이 다 풀려 있고 손을 여기서 털듯이 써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딱 왔을 때 여기로 딱 떨어지게 채를 가지고 해보면 이 정도 움직이면 손을 이렇게 갖다 대면요, 왼손이 힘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저절로 뚝 떨어져요. 이렇게 오면 뚝 떨어지죠. 근데 왼손을 제가 이렇게 가져오면 이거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서 떨어뜨리려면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낮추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어깨를 낮추면 어떻게 돼요? 헤드가 엄청 열리죠. 땅에는 맞지만. 그래서 슈퍼 슬라이스. 그래서 오늘은 최저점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 궤도를 이해하셨으면 스윙의 최저점, 공을 맞고 반드시 더 낮게 떨어져서 디봇을 형성하는 최저점이 만들어져야 돼요. 무조건. 어떠한 스윙 방법이든 간에 전부 최저점을 왼쪽에 만드는 게 그 스윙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오늘 내용은 중요한 내용인데요. 잘 이해하지 못하셨으면 댓글로 질문을 주시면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